만물은 파동 에너지라고 볼 수가 있죠. 현재 과학자들이 이러한 얘기들을 지금 많이 하고 있습니다. 니콜라 테슬라는 일찍이 이런 생각을 했었죠. 우주의 비밀을 찾아내려면 에너지, 주파수, 진동의 관점에서 생각해라. 이렇게 이미 일찍이 간파를 했죠. 양자역학에서도 보면은 모든 물질은 결국은 에너지 덩어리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파동인데 간혹 입자처럼 보인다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만상이 에너지와 입자의 모습을 공존하고 있다는 거죠. 빛도 그런 성격이 있죠. 파동의 성격하고 입자의 성격을 동시에 갖고 있죠. 그래서 wavicle 이렇게 얘기합니다. 웨이브하고 파티클, 파동과 입자를 결합해서 wavicle 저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진동수를 다르게 주면은 이렇게 모양이 바뀝니다. 지금 모래를 이렇게 두고 다른 진동수를 각각 줬더니만 모양이 이렇게 계속 바뀌어요. 이걸 cymatics라고 하는데 유튜브 보면은 이런 실험을 한 게 많아요. 파장을 막 이렇게 다르게 주면은 물질의 모양이 이렇게 바뀌는 것을 동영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적절한 진동이나 나선형 움직임을 주면은 에너지가 증폭되는 경향이 있어요. 태풍도 그런 원리죠. 처음에는 기압차에 의해서 바람이 이렇게 불다가 계속 회전하면서 에너지가 증폭이 돼요. 엄청나게 위력을 발휘하죠, 나중에. 그리고 총열에서 나선형으로 이렇게 주면요, 사거리가 그냥 총 나가는 거하고 있죠. 돌아서 이렇게 나가게 하면은 4배 이상 사거리가 길어져요. 그러니까 회전하면은 엄청나게 에너지가 증폭된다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진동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런 진동과 회전은 자생력이고 복원력이고 창조력의 핵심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이런 진동 리듬이 깨지면은 바로 질병이 되는 겁니다. 리듬을 회복하면은 질병에서부터 극복이 되는 거죠. 진동이 약화되면은 노화인 거예요. 그리고 진동이 정지가 돼버리면 어떻게 돼요? 죽는 거죠. 자기로서의 정체성을 이제 잃어버리는 거죠. 그죠? 물질이나 뭐 생명이나 다 메커니즘이 똑같습니다. 이 물질도 이제 계속 자기 진동수를 잃어버리면은 결국은 흩어져서 요거 자체로서의 생명을 다하는 거죠. 그죠? 생명하고 무생물하고 사실은 경계가 없습니다. 다 똑같아요. 다 똑같고 다 똑같은 메커니즘으로 탄생하고 살아가고 죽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리듬, 진동을 잘 이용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통하게 할 수 있죠. 그죠? 기통되죠? 기통되면서 우리 몸에 독소 같은 것이 제거가 될 거고, 우리 몸에 이제 이런 줄기세포, 뭐 장수 유전자, 텔로미어가 이제 염색체 끝에 붙어 있어가지고 염색체를 보호하는 그런 역할을 하죠. 그죠? 거기 짧아지면은 수명이 짧아진다는 이런 이론이 요즘에 나왔죠. 짧아지는 걸 방지하는 게 텔로머레이즈라고 효소가 있어요. 거기에 많이 나오면은 이제 텔로미어가 이제 잘 보존이 되는데, 진동 자극을 잘 하시면은 이런 리듬들이 회복이 돼서 몸이 재생이 잘 되고 장수하는 체질로, 건강 체질로 우리가 만들 수가 있죠. 그러면은 펌핑과 진동을 통해서 기를 깨우고 기를 순환시킨다 이거죠. 기를 순환시키면은 이제 궁극적으로 수승화강이 잘 일어나고요. 내 몸의 음양, 내 몸의 천지, 땅과 하늘이 하나로 통합이 된다. 음양이 조화가 되고 천지 합일이 되는 이런 경지가 우리가 이제 추구하는 이런 궁극적인 경지라고 보시면 됩니다. 4브레인이 깨어나고 하나로 통하는 그런 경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적절한 방의 압력들이 잘 조화가 돼서 아주 쾌적한 상태가 되죠. 주로 성뇌, 복뇌는 압력이 높아야 되죠. 심뇌와 두뇌는 좀 비워야 됩니다. 수승화강이 잘 되면은 각 방의 기압도 적절한 조화를 이루기가 쉽게 되죠. 이것이 바로 등용문이라는 거죠. 지상에서 천상으로 올라가서 천지가 합일되는 상황. 이게 바로 등용문이에요. 세상에서 말하는 성공은 그거는 부차적인 거고, 진짜 중요한 근본적인 성공은 내면의 합일, 조화 이루는 게 진짜 성공이다 이거죠. 이런 게 되면은 남 부러울 게 없겠죠. 자기 속에 신천지가 일어나고 하나가 이루어지고 내 보배가 드러나기 때문에 세상 부러울 것이 없어지겠죠.
당신을 에너지 오르가즘 향연으로 초대합니다.
사실 이걸 표현한 게 모든 도상에서 설명하는 핵심 비밀입니다. 까발라나 천부경이나 여러 가지 진리를 짧게 표현한 경전들이 있죠. 그런 경전들의 핵심 내용이 제가 얘기했던 내용을 도상으로 이렇게 풀어놓은 거예요. 지금 이 까발라에서 생명나무를 이렇게 표현해놨는데 근원적인 세계에서 물질 세계로 이렇게 유출되는 과정을 도상으로 그려놓은 거거든요. 중간은 중성이고 좌우는 음양을 이렇게 표현해놨고요. 근데 천지의 이런 창조 과정은 곧 소우주하고 통하기 때문에 소우주하고 똑같이 대비가 됩니다. 그래서 아까 전에 그 생명나무가 그대로 인체에 이게 적용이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이게 산맥, 충맥 세 가지 길, 그 다음에 네 개의 뇌를 제가 얘기했죠. 아까 전에 그 도상에 보면은 네 단계를 거쳐서 이렇게 물질계까지 창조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죠. 그래서 여기에서 땅에서 다시 하늘로 되돌아가는 과정들을 표현하는데 또 하여튼 뱀이 깨어나서 이렇게 올라가는 식으로 표현했죠. 중국이나 동아시아권에서는 용으로 많이 표현합니다. 이 상징을. 우리 수련에서는 소주천 수련, 그리고 뭐 성수련에서 마찬가지고 통기공 실습도 마찬가지입니다. 에너지를 깨워서 하늘로 상승시켜서 하늘과 만나게 하는 그런 수련입니다. 그걸 이제 호흡으로 하느냐, 성수련을 하느냐, 몸 동작으로 하느냐, 그 차이죠. 그런데 네 개를 같이 병행하면은 더 빨리 통하게 해서 합의를 시킬 수가 있다. 한 가지로 이게 다 통하게 하기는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렇게 변화되는 메커니즘을 더 구체적으로 마지막으로 좀 설명드리면은 엄지발가락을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섯 가지 통경할 때 전부 엄지발가락에 힘을 집중하는 동작입니다. 댄스 워킹 할 때도 마찬가지고 골반 진동할 때도 마찬가지고 엄지발가락에 의식을 집중한다거나 힘을 모아서 땅의 에너지를 많이 끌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엄지발가락에 힘을 줘야 에너지가 안으로 모이게 돼요. 회음 쪽으로 모이고 단전으로 연결돼서 계속 에너지를 충전하는 동작이 돼요. 발 바깥으로 힘을 많이 주면 에너지가 퍼져가지고 자꾸 소모가 된다니까요.
엄지발가락에 항상 의식을 두고 힘을 많이 주는 식의 동작을 하셔야 돼요. 근데 부처님도 이런 말씀을 했어요. 보니까 엄지발가락을 명상해라, 이런 게 선밀경이라는 데 있더라고. 보니까 엄지발가락에 의식을 두는 명상을 많이 해라. 왜냐하면은 엄지발가락에 의식을 두고 힘을 많이 모이는 동작에 의해서 회음으로 힘이 모이고 단전으로 연결된다 이거죠. 지기를 많이 끌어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회음과 단전으로 상승된 거를 골반하고 장을 많이 움직여서 골반의 양기, 또 오장의 여러 가지 그 에너지들이 있지 않습니까? 복뇌 에너지, 그런 것들을 같이 깨워서 척추로 상승시켜야 돼요. 척추가 하늘로 가는 사다리네요. 그 다음에 척추를 적절하게 잘 움직여야 되겠죠. 척추를 적절하게 잘 움직여야 하늘로 향하는 사다리를 차근차근 잘 밟을 수 있겠죠. 그러니까 신화나 종교적으로 표현된 그런 이야기들이 다 자기 몸에 대한 이야기라고 생각하시면은 올바로 해석하시는 겁니다. 항상 자기 몸에 신경을 쓰셔야 되고 자신에 대한 탐구를 항상 먼저 해야 돼요. 그게 이제 수행의 근본 첫걸음이에요. 모든 문제 이런 것들을 다른 사람한테 향하는 순간 수행의 길에서 멀어지는 겁니다. 어떤 문제, 어떤 해결점, 성공이든 복이든 건강이든 다 자기한테 먼저 구할 생각을 하시는 것이 수행의 첫걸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그걸 외부의 일로 생각해버리면은 방아쇠 잡는 게 된다고. 그걸 모르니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외부 의존적으로 나갑니까? 이렇게 제가 이제 통기공의 원리를 간단하게 정리해 드렸어요. 첫 번째 펌핑 운동, 두 번째 진동, 진동을 적절하게 활용해라. 그걸 통해서 통하게 하고 충전시키고 내면의 음양, 천지를 적절하게 조화되고 통합될 때까지 끊임없이 반복해라. 요게 내면 연금술의 핵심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성, 몸, 마음, 정신, 4브레인 행복대학으로 초대합니다. 4브레인 생활 수행으로 행복 박사 되세요. 100세 시대 완전 건강과 행복을 드립니다.